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제가 좋아하는 서양란, 그 중에서도 카틀레야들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난 일요일 거의 2년 만에 김포의 이원난농원을 다녀왔는데 이번 주 일요일까지 카틀레야 전시회를 한다고 해서 놀러갔다 왔습니다. 모든 방문객들은 뽑기를 하나씩 할 수 있는 재미있는 이벤트도 있었는데 저는 5등, 같이 간 친구는 4등을 뽑았어요. 참고로 상품이 무려 워크리아나인 1등이 아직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실 제 구독자님들 중에서 서양란에 푹 빠져 계시는 분들은 얼마 되지 않아서 이 서양란 영상을 많이 다루질 못했어요. 하지만 분명 기다리고 계실 분들이 많아서 영상으로 기록 남겨보려고 합니다. 지금이 향기롭고 화려한 카틀레야들의 최절정의 개화 시기이거든요. 물론 봄과 여름에 꽃을 피우는 종들도 있지만 많은 품종들이 겨울, 지금 이 시기에 화려한 꽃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렇게 겨울에 꽃을 피우는 카틀레야들이 가정집 베란다에서 꽃을 피우기가 훨씬 수월하기도 하고요. 난력이 오래되신 고수님들은 올해 꽃이 어떻게 피었는지 감상해 주시고, 초보 난린이 분들은 아, 카틀레야도 굉장히 다양하구나 하시면서 제각각 멋이 다른 카틀레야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번 카틀레야 전시회에는 이원난농원에서 꽃을 피운 개체들과 서양란을 좋아하는 많은 고수님들의 개체들을 함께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는데요. 오늘은 8종의 카틀레야 원종과 그 하위 변이 개체들, 그리고 3종의 교배종 카틀레야, 총 20종의 카틀레야 품종들을 카메라에 담아왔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독일카씨의 카가 바로 이 카틀레야거든요. 너무 지루하시지 않도록 최대한 짧고 간결하게 만들어 보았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워크리아나 6품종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개체는 워크리아나 PA 시리즈 중 50번 넘버를 가졌어요. 대만 출신의 워크리아나인데 무려 물방울 개체입니다. 현재 PA 시리즈는 이원난농원과 과천의 도나랑에서 몇 개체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메인 꽃잎 두 개가 겹쳐지면서 물방울 모습을 나타내요. 꽃의 모양도 예쁘고 그라데이션 색감이 정말 예술입니다. 옆에는 같은 PA 시리즈 중 47번을 가진 개체예요. 역시 물방울을 가진 개체이긴 한데 아쉽게도 이번 개화에서는 꽃잎이 겹쳐지지 않았어요. 그라데이션 색감도 살짝 약한데 이것은 낮과 밤의 온도 차이가 많이 벌어질수록 더 화려하게 나타납니다. 얘도 워크리아나요. 티포라고 해서 가장 일반적인 화색을 가진 품종 중 하나입니다. 고전 명화인 다이애나 웬젤과 고도이 품종을 교배해서 나온 개체예요. 워크리아나 중에서도 화형이 굉장히 큰 편에 속하는데 물방울은 없지만 전형적인 교과서 같은 워크리아나의 모습이 바로 이 모습이에요. 향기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워크리아나 세미알바 품종입니다. 좋은 부모 개체를 교배해서 선별한 품종인데요. 가장 아래 꽃잎인 립을 제외하고 백색의 꽃잎을 가진 것을 세미알바라고 부릅니다. 이 품종의 화형 자체는 작지만 단정하고 귀여운 꽃잎을 가졌더라고요. 벌브의 자람도 굉장히 컴팩트해서 작은 베란다에서도 키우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워크리아나는 색감이 굉장히 특이하죠. 소라색 혹은 하늘색을 띤 개체들을 세룰레아라고 부릅니다. 개인적으로는 뭔가 눈에 확 띄는 색은 아니라서 선호하진 않지만 워크리아나 마니아들이라면 꼭 한 품종씩은 키우는 색감 변이 그룹이에요. 정확한 품종명은 알 수 없지만 약간 루브라 색감을 띤 워크리아나예요. 루브라는 일반적인 워크리아나인데 색감이 더 진한 것을 의미해요. 개인 취미가의 출품작인데 이렇게 크게 키워낸 워크리아나는 처음 보았습니다. 올해는 꽃대가 하나뿐인데 내년에는 많은 꽃대를 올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라비아타 새 품종을 살펴보겠습니다. 립 빼고 흰색인 걸 봐선 세미알바라는 것은 아시겠죠? 너무 예쁘고 향기도 좋은데 이 라비아타가 인간이 처음 야생에서 채취하여 기르기 시작한 최초의 카틀레아입니다. 그만큼 다양한 품종들이 많이 있어요. 이것도 라비아타인데 아메시아나 품종입니다. 얼핏 봐서는 백화이고 카메라에도 잘 담기지 않았지만 꽃잎에 살짝 연한 분홍색이 비춰지거든요. 이렇게 파스텔톤 분홍이 들어간 개체들을 아메시아나라고 부릅니다. 얘는 라비아타 룩소비스포예요. 이 색감 변이는 생소한 분들도 많으실 텐데 보랏빛 색감이 강하게 나타나는 개체들을 부르는 용어예요. 실제로 이 색감의 라비아타를 처음 보았는데 진짜 바로 데려가고 싶을 정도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굉장히 구하기가 어렵고 희귀한 젠마니도 있습니다. 역시 본연의 색감이 굉장히 진하게 나타나는 루브라 개체예요. 베네수엘라가 원산이다 보니 다른 브라질 출신의 카틀레아들과는 살짝 다르게 관리를 해야 하다 보니 구하기도 힘들지만 키우기도 살짝 어렵다고 해요. 이게 앞서 보신 것과 똑같은 젠마니인데 꽃잎이 하얀 알바 품종입니다. 저는 몇 년 전 어렵게 한 개체 구해서 키우곤 있는데 사실 실제 꽃을 피워내지 못했어요. 꽃 피우기도 살짝 어려운 품종 같습니다. 역시 개인 취미가의 개체인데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 카틀레아가 바로 맥시마입니다. 립 부분에 강렬한 핏줄이 매력인 품종이에요. 꽃보다 풀의 키가 커서 맥시마라는 이름이 붙었는데 화면의 맥시마는 세룰레아 품종 중 하나거든요. 오히려 자연 상태의 색감인 티포 품종이 더 보기가 힘든 특이한 카틀레아입니다. 얘는 맥시마 중에 살몬색 꽃을 가진 카르네아 품종이에요. 연한 파스텔톤의 연어색이 정말 매력적인데 색감 변이품이 탄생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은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개체입니다. 앞서 보신 세룰레아 맥시마보다 꽃이 훨씬 작아요. 이 꽃도 굉장히 화려하죠. 카틀레아에 가까운 친척인 렐리아, 그중 푸밀라 루브라예요. 수많은 교배종 카틀레아의 모주로 활용되는 컴팩트한 모습의 품종입니다. 특히 자람이 굉장히 좋고 강건해서 육종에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색감이 정말 예술이었습니다. 같은 푸밀라의 백화 버전이에요. 얘는 세력이 살짝 약하긴 한데도 예쁜 꽃을 피워주었습니다. 보통 백화 품종의 줄기와 잎이 일반 품종에 비해서 살짝 약하기 때문에 예쁘긴 하지만 키우는데 더 많은 관심과 배양 기술이 필요해요.
얘는 렐리아 알라올리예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품종 중 하나인데 저는 연분홍색 개체만 키우고 있거든요. 새하얀 백화 품종은 구하기가 너무 어렵던데 키우시는 취미가분 너무나 부럽습니다. 꽃과 풀 모두 작아서 정말 귀여워요. 얘는 꽃의 색감이 너무 화려해서 많은 분들이 교배종 카틀레야라고 오해하시지만 원종 카틀레야 중 하나인 엘도라도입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구하기가 어려웠었는데 요즘은 비교적 쉽게 구할 수 있게 되었어요. 크리스마스쯤 꽃을 피운다고 해서 크리스마스 카틀레야라고 부르기도 해요. 꽃의 색감이 정말 화려합니다. 이제 교배종 카틀레야들도 몇 종 볼게요. 대형 품종인 가스켈리아나와 퍼프라타를 교배한 1차 교배종이에요. 풀과 잎도 엄청 길게 자라나고 꽃도 큰데 이 꽃이 정말 멋지거든요. 개화력도 좋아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꽃을 볼 수 있는 품종이기도 합니다. 대품으로 키워서 꽃대를 여러 개 올리면 정말 멋있어요. 얘는 색감과 화형이 너무 귀엽죠. 치안찌 마블입니다. 카틀레야를 처음 접하는 분들께 추천하는 품종 중 하나예요. 파스텔톤 꽃잎도 예쁘지만 잎 부분에 있는 하얀 프릴이 정말 끝내줍니다. 향기도 좋고 가격도 저렴해서 입문 카틀레야로 손색이 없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카틀레야는 바로 이원난농원의 얼굴 마담이에요. 폰팁입니다. 정말 큰 백화를 피워내는 품종인데 정확히 어떤 모주를 교배했는지 밝혀지지 않은 고전 명화예요. 이원난농원에는 30년 정도 묵은 폰팁 작품이 몇 개 있는데 놀러 가신다면 폰팁들은 꼭 한번 보고 오시길 바랍니다. 이 밖에도 정말 많은 종류의 교배종 카틀레야도 있었는데 모두 소개를 하기에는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딱 이 정도 소개를 해봅니다. 진짜 서양란도 키우면 엄청난 매력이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저처럼 서양란에 많은 관심을 주시기 바라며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